안녕하십니까, F1 쇼핑몰입니다. 구독하시면 좋은 상품 먼저 봅니다. 오늘 듀엘 특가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듀엘 이제 후로로 카본 BIG, 후로로 카본 BIG 대물 전용으로 나온, 어, 줄입니다. 대물 전용으로 나온 줄인데, 어, 요 금액, 요 제품 저희가 오늘 칠천구백 원, 칠천구백 원에 저희가 초특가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초특가 준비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물 전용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이렇게 뭐 잘 안 보이는 뭐 시인성, 시인성인 것 같은데, 뭐 광, 뭐 빛의 굴절에 의해서 뭐 이런 것도 잘 뭐 되어 있고, 후로로 카본 대물 전용, 어, 백 퍼센트 후로로 카본, 카본 라인인데 백 미터인데 칠천구백 원이다. 이건 중국산 라인들도 뭐 만드는 그런 줄입니다. 특히나 근데 듀엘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Made in Japan 줄이, 어, 저희가 칠천구백 원에 준비를 했다는 점 굉장히 저렴하죠. 굉장히 저렴한 줄로 저희가 저렴하게, 저렴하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호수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 상세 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요 줄 같은 경우는 대물 전용이기 때문에 뭐 부시리, 방어, 뭐 이런 지깅, 지깅 쪽이나 뭐 흘림 쪽, 선상 흘림 쪽에서 사용을 마시, 많이 하시는 줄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 저희가 준비를 했고, 어, 그 부분들, 그 구독자분들을 주, 그 위해서 저희가 칠천구백 원이라는 카본라인 칠천구백 원이라는 전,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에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듀엘 후로로 카본 BIG, 어, BIG 제품 저희가 주-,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